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이 부동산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성공보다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깨달은 거 한 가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심리상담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의 한 청년으로서 열심히 살아가는 공인중개사 형이기 때문에 재밌게 주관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것이냐면요, 저는 이 목표가 있습니다. 각자 인생의 목표가 있죠. 우리는 각자 인생의 목표와 어떤 거를 내가 이뤘을 때 성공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달려가는 와중에 각자 어떤 결핍이라든지 트라우마가 있어요. 아무리 유복하게 자란 사람일지라도 각자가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인생을 달려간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게 있는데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는 나라는 사람의 이 삶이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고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과 제 자신이 그 어떠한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가치가 있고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아는 게 단연코 성공하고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제 구독자분들이 10대에서 30대 정도 되시는데 많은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어릴 때일수록 이거를 알면 훨씬 더 인생을 내 주도적으로 나를 사랑하면서 내가 나를 아끼면서 내 삶이 타인에 의해 망가지거나 타인의 말이나 귀에 의해서 결정되도록 되지 않게끔 도와줄 것이기 때문이에요. 두 가지를 삶이 바쁘고 어떤 유년 시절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물론 좋은 환경에서 정말 부모님들이 케어를 해주면서 자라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부모님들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도 그 부모라는 역할이 처음이실 거고 그 과정에서 그분들도 이제 미성숙할 수 있고 그분들도 결핍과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자라나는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가지를 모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나의 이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고 단 한 번 주어진 내 삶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모르고 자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삶이 내 중심이 아닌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해 삶을 살아가는 형태가 돼버리고 내가 좋고 싫음을 명확하게 주장하게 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그 사람으로 만들어져 버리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하지 말라고 얘기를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사소한 것들이 결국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나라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외로워지고 상처가 가득해지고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결핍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스스로 혼자서 어떠한 것으로 풀게 됩니다. 그것이 다양한데 그렇게 결핍되고 고립돼 버리면 결국엔 어떻게 되냐, 나만 손해인 거예요. 왜 그렇게 삽니까? 살 필요가 없죠. 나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제가 염려되는 것은 어렸을 때 이렇게 이유 없이 폭력을 당하면서 자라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부모님에게 폭언, 당하면서 자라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는 할 수 없어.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너는 왜 그래? 너가 어떤 걸 할 수 있겠니? 나가서 똑바로 좀 해. 왜 그래? 왜 그렇게 슬퍼하는 거야? 이런 폭언을 들으면서 자라온 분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안에 갇히실 필요가 없고 이제는 이 두 가지를 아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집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고 부동산 자산가가 되는 것도 중요하고 직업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고 자격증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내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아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왜냐? 제가 그것을 알기까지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고 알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결핍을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 얘기를 하나 해보자면 제가 유년 시절에 굉장히 힘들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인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와 어떻게 내 인생을 펼쳐나갈지에 대해서 그런 고민이나 이성 고민이나 다양한 고민을 좀 나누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가 그때 많이 아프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저는 결핍이 있었고, 그래서 저한테 정말 좋은 얘기를 덕담을 해주는 어른이 있으면 저는 그게 너무나 감동이 되고 너무 마음에 위로가 되고 그랬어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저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제는 그것에 대해서 저는 어느 정도 극복을 했습니다. 이제는 아버지랑 대화도 많이 하고 잘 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면서 이제 지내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내쳐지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주장을 잘 못 펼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 내가 주도적으로 인생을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정말 그 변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변화하기는 어려워요. 저도 몇 가지 변화했던 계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가 엄청나게 사람이 많이 변했어요. 이 영상 앞에서 스스로 말을 하면서 제 생각과 자아가 확립되는 게 많거든요. 심리상담 이런 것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런 걸 받으면서 내 감정을 확인하는 방법도 깨닫게 되고 혼자 여행도 해보면서 내가 얼마나 스스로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거를 깨달으면서 이제 커서는 유년 시절에 그때의 작두가 아닌 더 발전하고 내가 자존감도 생기고 내 스스로를 아껴줄 수 있는, 스스로를 보살펴 줄 수 있는 작두로 이제 성장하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10대나 20대 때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그때를 되돌아보면은 너무 외로웠던 것 같아. 너무 외롭고 얘기할 사람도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저같이 이런 형태에 답답하고 그렇게 지내는 사람들이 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제가 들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를 아는 순간 내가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원하는 삶을 향해서 시도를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그 안에서 점점 더 성숙해지고, 그렇게 내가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자녀를 낳고 그랬을 때 내 자녀에게 올바른 인격이나 사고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케어를 해주고 이 철새가 커서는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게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제가 들어요. 저는 이 두 가지를 알기로 했습니다. 원체 깨닫고 있기는 했지만 또 명확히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유년 시절에 어떤 경험으로 인해서 저한테 강박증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경제, 집안 경제가 바로 서지 않으면 불행하다, 이런 제가 강박관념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급여나 수익이 발생하면 거의 90%를 저축하는 스타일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100만 원을 받으면 10만 원을 쓰고 90만 원을 저금하는 거예요. 가능은 하지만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되느냐, 인간관계도 어느 정도는 포기가 아니라 내려놓게 되는 거죠. 내려놓고 그것보다 왜냐, 나는 경제적으로 안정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거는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여태까지 달려왔던 것 같은데, 물론 경제적으로는 살짝 안정될 수 있지만 나라는 사람에 대한 보상이라든지 휴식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또 결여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주 7일 항상 일하면서 내 자신을 돌보지 않고 케어하지 않고 달려갔을 때 과연 어떨까? 내가 삶을 돌아봤을 때 정말 재밌게 지금 살고 있는가? 내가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 이런 거를 누구나 한 번쯤 생각을 하게 돼보잖아요. 지금 현재 나는 행복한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목표하고 달려가고 싶은 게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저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닙니다. 그저 제가 한 개인으로서 제가 깨달았던 것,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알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인생은 마라톤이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 인생은 100m 달려가고 그냥 쉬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조금씩 달려가고 쉬고 휴식하고 이렇게 했을 때 내 스스로를 격려하고 보상해주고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했을 때 내 자존의식이 높아지고 달려갈 수 있는 그 근육, 생각 근육이라든지 더 높아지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나라는 사람이 풍족해지고 내 스스로를 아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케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그렇게 되었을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그 개인으로서 온전히 존중해주고 한 인격체로 배려해주고 그리고 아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가족, 내 사람, 내 자신과 삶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와 똑같이 상대방의 삶과 그 사람의 존재까지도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결혼을 했을 때도 이 사람으로부터 내가 행복을 얻겠다 이게 아닌 각자의 개개인의 인격체를 인정하면서 성숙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드는 거예요.
이 생각대로 사람은 살게 되거든요. 그 시크릿이라는 책에 보면은 생각하라 그대로 되기 때문에 이런 구절이 있잖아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너무나 소중하고 우리의 인생은 정말 이 세상에서 단 한 번 주어진 내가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가치가 있는, 나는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중심에다가 외치고 싶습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고 나라는 사람의 인생이 엄청나게 가치가 있고 단 한 번 주어진 나는 인생에 있어서 주인공이다. 삶의 주인공으로 되시고 주어진 단 한 번뿐인 이 삶을 정말 가치 있게 도전과 실패, 가정 속에서 성장하면서 그 연금술사라는 책에서 나온 것처럼 끊임없이 도전하고 자신이 열망하고 갈망하는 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우리는 나무입니다. 각자에게 매일매일 스스로 생각과 사고, 책을 읽으면서 큰 소나무가 되어서 많은 이로움과 잘 살 수 있도록 스스로가 성장하는 각자 개개인의 굳은 소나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